안녕하세요. 울산다사랑입니다. 지금 태풍 5호 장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울산에. 지금 큰일 나겠습니다. 관리실에서 여기 철거 좀 하랍니다. <laughs> 철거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다 날라갔어. 밑에 그 무슨 사고 날까봐, 혹시나 사고 날까봐 다 지금 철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쪽하고 <laughs> 난리가 났어. 이쪽이랑 이쪽이랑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예, 다 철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울산 지나갈 것 같은데 태풍이. 이 장미가, 이 태풍 장미가 진짜 너무하네요. 이 장마, 그 오랜 장마 끝나기도 전에 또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이걸 그냥 다 자르기가 뭐했어. 한번 살려보게요. 이대로 한번 옮겨보게요. 야, 진짜 다 잘라, 다 잘라야 돼. 아이고, 다 잘라서 그대로 한번 살려보지 뭐. 아이고, 오네, 오네. 태풍 옵니다, 옵니다. 빨리 잘라야 돼. 빨리 정리해야 돼. 아하, 오고 있습니다. 야, 정리가 제대로 될란가? 이야, 아이고야. 이 장마도 끝나기 전에 태풍 장비가 또 오네, 또 와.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이게 다 뜯겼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씨. 됐어, 됐어. 야, 두 개나. 두 개를 살짝 끄고. 아유, 이거 좀 묶여있어, 묶여있어. 자, 두 개. 이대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삽지 않냐?
자, 세 개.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이고. 그 다음에 복숭아 세 개가 제일 좋은데. 복숭아가 아니지. <laughs> 방울토마토. 제일 문제네. 야, 좀 해보자. 오, 쳐져, 쳐져. 오, 부러져, 부러져. 아, 부러지겠다. 이야, 너무 무겁구나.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미안해, 미안해. 이거 제대로 버티겠나? 잠깐 있어봐. 이야, 이거 기대기가 어렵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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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아이고, 부러져, 부러져. 아이고, 어쨌든 한번 살려보겠다고, 지금.
그냥 지지대 만들어줘야 돼.
어쨌든 살려보겠다고. 하나 갖고는 못 버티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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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태풍이 야속합니다. 너무하네, 진짜. 장마도 안 끝났는데. 벌써 오고 있어. 이러면 버틸란가? 아이고, 대충은 버팁니다. 대충은. 일단 대충 버티게 하고, 안쪽으로 해갖고 서로 기대게끔 해도. 이야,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 아, 오, 좀 부러졌나? 뭐야? 왜 정말 쳐지노? 아이고, 아이고. 에헤이, 진짜. 뭐야, 뭐야. 직접 부러지노? 아이고, 가지가 찢어져 버렸다. 아이고, 아깝네요. 이 가지는 어떡하지? 살 수 있을란가? 가지가 부러져 버렸어요. 에헤이, 참말로. 어쩌을까? 짧고, 이거 되겠나? 너무 무거우니까 부러져 버리네. 아이고야, 이게 되나? 일단 딱 붙여놔 볼까? 야, 이게 부러져 버리네.
어떻게 찢었는데?
이 가지가
음.
이렇게 찢어져 버리네. 너무 무거우니까. 그럼 요걸 여기 한쪽에 살짝 기대. 아이고야, 미안타. 되나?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기다려. 조금만 참아줘, 조금만 참아줘. 참아줘, 참아줘. 참아줘, 참아줘, 참아줘. 오이씨, 이거 급해, 급해, 지금.
아이고, 급해 급해. 조금만 참아주자. 잘 참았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뭐 물이 막 나. 아휴, 살겠나? 이게 살 수 있을까요? 아이고, 그래도 최대한 한번 이렇게. 뭐야? 오독끼리 다 부딪혀버리네. 에이, 토마토 부딪히네, 엉키네. 부러진 부위가 살아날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냥 잘라버리려니까 그동안 정이 들어갖고 <laughs> 자르지 못하겠네. 예, 살아나겠나 이거. 다 찢어져 버렸어. 테이프로 감으면 될란가? 아이고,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되나? 야, 이거 살아날란가? 살리긴 살렸어. 다 살렸는데 이게 찢어져 버렸다고. 살란가? 응급처치를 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가지가 부러져 버리네. 에이, 참말로. 안타깝네요. 가지가 부러져 버렸어. 수술을 좀 해야 되겠어요. 봉합 수술을. 아이고. 오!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식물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던데. 이렇게. 수술해줘. 아이고, 미안타. 태풍. 장미가 진짜 야속하네. 장마도 안 보고. 이렇게 하면 살아날란가 모르겠습니다. 봉합 수술을 했는데, 이렇게 봉합 수술을 했는데 가지가 부러졌는데 살아날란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안타깝네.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하고. 쟤는 또 어떻게 하노? 저 부러진 거 아니야? 저 밖에 괜찮나? 밖에 어디 됐나? 이거 완전 휘어졌는데? 완전 휘어졌어. 어쩌을까?
이거 어떻게 빼야 돼, 이거?
그대로 들어.
이게 안으로 들어갔다고. 이거 안으로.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다고. <laughs>
얘를 잘라야지.
어?
저쪽에 있는 애를 잘라야지.
아니, 이 철사는 안 잘라진다고. 빼내야 된다, 이쪽으로.
아, 다친다 그거.
알았어, 봐봐.
아우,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우.
아이고, 미안해. 됐어, 됐어. 이야. 참말로. 얘는 뭘로 써야 돼? 아, 저 하나 있네. 당신 맨손으로 잡아. 아, 영상 꺼도 돼, 지금. 일단 애부터 살려. 영상 끄든가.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그날 이후 그는 매일같이 내게 용돈을 주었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됐어.
냄새 너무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이고. 태풍 장미 정말 무섭네, 정말. 이렇게 붙여. 위에 묶어야 되는데. 가운데 하나 묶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잠깐만, 조금만 버텨. 아이고, 그래도 안 자르고 어떻게 잘 살려보겠습니다. 끝까지. 아이고, 참. 태풍 5호 장미 약속합니다. 자, 그래도 준비 다 했습니다. 아이고, 참, 다행이네. <laughs> 아, 고추 3개, 방울토마토 3개. 아, 태풍 피해 대비. 아, 준비 끝. 아이고, 고생했어, 고생했어. 예.